내게는 고통밖에 없습니다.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고통은 내게 충실했고 지금도 변하지 않습니다. 내 영혼이 심연의 바닥을 헤맬 때에도 고통은 내 곁에 앉아 나를 지켜주었으니 어떻게, 고통을 원망하겠습니까?
어떻게
아, 고통이여.
아, 고통이여.
너는 결코 내게서 떠나지 않겠기에.
너는 결코 내게서 떠나지 않겠기에 나는 마침내 너를 존경하기에 이르렀다. 나는 이제 너를 알겠다. 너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아름답다는 것을. 너는 가난한 내 마음의 화롯가를 결코 떠나지 않았던 사람을 닮았다. 나의 고통이여. 너는 더없이 사랑하는 여인보다 더 장하다. 나는 알고 있나니 내가 죽음의 자리에 드는 날에도 너는 내 마음속으로 깊이 들어와 나와 함께 가지런히 누우리라.